은성아, 무슨 고민을 그렇게 해?
엄마, 교회에서 하나님을 본받아야 한다고 하셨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본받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그게 고민이었구나. 하나님을 본받으려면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오신 예수님을 본받으면 돼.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계속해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지.
그럼 사랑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건데요?
예수님이 자신을 포기하고 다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나 자신을 포기하고 다 내어주어야 해. 내가 주는 만큼 받으려는 사랑이 아니라 오로지 주기 위한 사랑이야. 그러니 즐겁기만 하지도 않고 적당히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것도 아니지. 오직 다른 사람의 행복과 유익을 위해 자신을 다 주는 거야.
아니, 그런 사랑을 어떻게 해요? 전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아, 은성아. 사랑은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안 되는 것을 순종하리라고 선택하고 결단하는 것이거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도 우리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사랑하지 않고는 못 견뎌서 사랑하신 걸까? 절대 아니야. 우리는 도무지 사랑할 수 없는 더럽고 악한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사랑하기로 선택하신 것이지.
<laughs> 그럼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고 나를 사랑하지도 않고 오히려 내게 피해를 주는 그 사람도 사랑해야 해요? 제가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왜 손해를 봐야 하는 거예요? 뭔가 억울해요.
은성아, 엄마도 주님 사랑이 없었다면 당연히 그랬을 거야. 그런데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이 바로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도 사랑해주는 손해보는 사랑이셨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사랑하지 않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거스르고 사는 불신앙, 불순종이란다.
결국 제가 희생해야 한다고요?
그래, 우리는 할 말이 없어. 주님이 우리를 지옥 갈 운명에서 구해주시기 위해 목숨을 버리기까지 희생해 주셨는데 우리도 그분을 닮아야지.
너무 힘들고 싫은데.
아구, 은성아, 생각만 해도 힘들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지 생각해 볼까?
더러운 죄인이 당해야 했던 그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당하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 아프고 괴로우셨을 거야. 그렇지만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향기가 우리 모두에게 다다를 수 있도록 해주셨다. 예수님은 마치 구약시대의 제사처럼 자신을 제물과 생축으로 내어주신 거야. 자신을 포기함으로써 우리에게 얻게 하신 거지.
엄마, 말씀을 듣다 보니 더 할 말이 없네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모든 형벌을 대신 당하시고 생명을 주셨는데 제가 아무리 사랑하고 희생한다고 해도 하나님 사랑과 희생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네요.
맞아, 맞아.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잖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 계명을 즐거움으로 순종할래요. 저도 형제 자매와 교회를 위해 저 자신을 내어주고 사랑하고 봉사함으로써 하나님께 향기롭게 드려지게 하고 싶어요.
그래, 은성아. 너무 감사하다. 엄마도 은성이와 우리 가족이 하나님을 닮아서 교회를 위해 사랑하고 헌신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고 순종할게. 화이팅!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